Just wanna make it stop Maybe it's something 这不能。 you yeah. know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건가? 여기까지. 이게 녹화다. 엄청 녹화다. 다 녹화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아아아아 옛날에 푹신장은 잊어라 정말로 피트니스는 다 발전을 했지만 크로스핏이나 복싱은 침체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는 이걸 한다는 게 업그레이드하고 싶어서 2층 독창해보이고앞면이 어. 뚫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좋고. 쾌적한 환경 속에서 운동을 할수 있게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laughs> 이거 입고 이거, 이거 어때요, 이거? 멋있다. 좋아, 좋아. 어. 어? 누가 있어 이거? 공간 분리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 많이 썼어요. 음. 분리군. 네. 철저망에서 보이는 체육관이 굉장하고. 하는 데딱 어, 운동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죠. 음. 딱운놓으면 깔끔하게 스타벅스 있어요. 음. 그리고 여기 여자 탈의실. 타리신? 어 탈의실은 핑크색으로 내가 라커를. 옷을 갈아입었다. 운동하자. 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나남는 거. 아하. 여기서 다 깠단 말이야. 여기서 다. 이쪽 음. 이쪽으로 가래. 그러 스타벅스. 여기가 바로 링입니다. 와 좋네. 여기서 일단 음. 우와. 버 <웃음> 뭐? <웃음> 일렉트로 아, 아. 일렉트로 하 <laughs> 각종 샌드백 음 어, 와, 이렇게, 여기 눈 오는 날 운동하고 싶은 체육관이에요 음. 비 오는 날음눈 오는 날비 오는 날 집에서 술 먹고 싶지 않아아 운동하고 싶어 바로 권투급 복수 하 샌드백 갖고 굶는단 말이야 느낌이 안 와. 그렇기 때문에 타격감을 제대로 주고 일반인들 복싱은 스포크가 좋아해요. 미국에서 유일하게 특크 받은 어렵게 가져왔습니다. 페널티 박스, 페널티 박스, 그 다음에 사이클, 네. 컨셉트하고 세벡스가 로잉머신, 스케어리그, 양대산맥인데, 그 중에 한 가지 본토 음. 복싱은 세벡스를제공해줍니 로잉머신과 스케어리그, 다음에 각종 소도구들, 그 다음에 대기구 스위스백 그리고 여기서 뒤를 받아보실수 있습니다. 어. 철봉이구요. 그리고 상담하러 가실게요 딱 하면 <laughs> 음... 그리고 응원남자 출신답게 스피커 웬만한 커피숍보다 훨씬 좋고 느낌 한번 볼까요? 1번 손자 2번 손자 3번 손자 4번 손 다시 잡고 왼손 액션 오른손 위에 탭 Buggy, i don't know where she came from kind of turn me upside down i just don't know what to do i wanna spend mm the night at hers and bring her one of my t-shirts so it smells like her <affe> perfume now <potion> i really get what the love songs are talking about

Oh there's something about the way she laughs and the way she always does 엉덩 먹으면 더 맛있어? 엉덩이는 들어줘야 돼 <laughs> 엉덩이 정도는 들어줘야 제대로 먹는 거야? 엉덩이 어떡할 건데 고쳐 있어야 돼요 같이 세워서 잘 먹네 아이고 아이고 좋으고 엉덩이도 솟구치고 먹어야 돼요 <laughs>